놀담 선생님이 오신 두 시간 동안 선생님과 저희 아이와 땀을 뻘뻘 흘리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요. 그 시간을 온전히 집중해서 놀아주는 그 선생님들의 진정성을 봤고요. 제가 빈 시간, 제가 못하는 부분을 놀담 선생님이 대신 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네 살, 두 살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. 현재 패션업계에 종사하고 있고 상품 기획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첫째로 제가 두 아이를 키우는 동안 느낀 점은 엄마도 네 시간 이상 놀아주면 힘들다 였습니다. 심지어 내 아이인데도 네 시간 이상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놀이의 질을 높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고요. 둘째는 육아휴직 중에 가장 초조하고 걱정 많았던 복직 한 달 전 그 시간이었는데요. 제가 없는 어린이집 하원 이후에 엄마의 빈 시간을 좀 더 알차게 보낼 수는 없을까라는 고민으로 놀담을 찾게 되었습니다. 놀담은 에너지 넘치는 대학생이 주체가 되어서 순도 백 퍼센트 아이와 놀아주기가 목적이라 목적성이 완전 다른 것 같고요. 확실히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아이와 쉽게 친해지고 빨리 공감대를 형성하더라고요. 대학생 놀이시터라고 덜 믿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모님이나 시터분, 보육 선생님도 마찬가지겠지만 몇 번은 제가 옆에서 지켜보고 아이 반응을 보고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나 놀담은 온전히 놀아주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다른 행동이나 집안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아이와 그 시간을 집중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전하다고 생각해요.